할렐루야. 하나님께서 오늘 또 우리의 생명을 이 땅에 살게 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이 땅에서 하나님께 예배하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 일하라고 우리를 이 땅에 아직도 남겨두고 계십니다. 오늘 2021년 12월 8일 수요일입니다. 요한 2서, 요한 3서, 유다서의 말씀을 오늘 읽고 생각하고 큐티하고 공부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성경 공부 촬영하고 있는 이 우리 큰 아이들이 있는 큰 도시 블룸폰테인에 와 있는데요. 시방 밖에는 비가 짜락짜락 오고 있어서 혹시 여러분에게 뭔 소음이 들릴 수도 있겠습니다. 뭔 소리가 짜락짜락 비 오는 소리가 들리거든, 아, 시방 밖에 비가 오는가 보다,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제가 무슨 뭐 KBS 방송국처럼 딱 스튜디오를 가지고 이 성경 공부 촬영을 하는 게 아니기 때문에 항상 여기저기 돌아다니면서 하기 때문에 어떨 때는 여러 가지 소음이 <laughs> 주변에서 같이 들리기도 합니다. 자, 오늘은 일반으로 얻은 구원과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가 무슨 말씀인가? 참 제가 요즘 그 댓글 중에 어떤 성도님이 그런 댓글을 달아놔요. 아이고, 선교사님하고 성경 공부 유튜브 하니까 잘 몰랐던 것을 환하게 이렇게 깨닫게 되고 말씀을 배워가는 기쁨이 참 좋다고, 그런 댓글들을 보면 제가 함께 성경 공부하는 보람이 있어요. 어떤 그 학생들은 참 지혜로워가지고 선생님의 가르침을 잘 또 깨닫고 잘 배우고 잘 따라오거든요. 근데 어떤 학생들은 실컷 수업 시간에 가르쳐 줬는데 선생님의 가르침에는 전혀 관심이 없고 그냥 뻘 생각하고 자기 생각만 하다가 댓글도 자기 생각만 맨날 적어놓은 사람이 있어요. 근데 이왕이면 모범생들은 선생님이 가르쳐준 말씀이 그 말씀에 대한 내 소감이 어떤가, 자기의 또 경험과 삶과 또 자기가 깨달은 것과 이런 것을 더 풍성하게 댓글로 함께하면 더 좋습니다.
자, 유다서 1장 3절에서 4절 말씀을 읽어보면 이런 말씀이 있어요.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우리의 일반으로 얻은 구원을 들어 너희에게 편지하려는 뜻이 간절하던 차에 성도에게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를 위하여 힘써 싸우라는 편지로 너희를 권하여야 할 필요를 느꼈노니 이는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음이라. 저희는 옛적부터 이 판결을 받기로 미리 기록된 자니 경건치 아니하여 우리 하나님의 은혜를 도리어 색욕거리로 바꾸고 홀로 하나이신 주재 곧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니라. 신앙생활을 두렵고 떨림으로 충성스럽게 신실하게 하는 게 아니라, 아니 교회를 다닌다고 다니는데 오늘날로 말하면은 경건치를 않아요. 뻘짓거리를 해요. 그리고 막 목사님 욕을 하고 교회를 욕을 하고 막 이상한 막 세상 막 정치 막 세상 이상한 그런 것을 막 교회에서 퍼뜨리면서 결국에는 자기 신앙도 길을 잃어버리는 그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지금 이런 말세 교회만 있는 것이 아니라 초대교회도 있었단 말이죠. 예. 유다가 유다서를 쓸 때에도 교회 안에 몰래 가만히 섞여 들어온, 가만히 들어온 이단 같은 사람들이 섞여 있었단 말이죠. 우리가 무슨 고구마 순을 심어놨어요. 아, 근데 잡초가 고구마 순만 있어야 될 건데 뭔 잡초가 그렇게 많이 자라는지 몰라요. 그러면 잡초를 뽑아주고 뽑아줘도 또 나중에 가보면 또 나 있어요. 와, 신기하죠. 그러니까 이제 요즘은 제가 시골에 가본 게 이 농부들이 깨가 있어갖고 그 잡초가 안 나게 하려고 그냥 검은 비닐로 그것을 그냥 밭 전체에 확 씌워버려 가지고 거기다 구멍을 뚫어 가지고 그 구멍 뚫린 곳에만 이 고구마 순을 심는다 할지 고추 순을 심는다 할지 이러니까 <laughs> 그것들만 그 구멍으로 자라고 나머지는 그 검은 비닐로 그것에 그냥 꽉 눌려버려 갖고 잡초가 못 자라더라고요. 그러니까 잡초를 뽑아야 될 그런 시간 낭비, 인력 낭비를 막아주더라고요.
아따, 그 참 사람들이 갈수록 영리해가지고 잡초를 대체나 농약 같은 걸 뿌려서 잡초를 죽이려면 사람이 먹는 그 식물의 음식이 안 좋잖아요. 그러니까 아예 그냥 검은 비닐으로 꽉 그냥 땅 전체를 덮어버려가지고 구멍을 살짝 뚫어가지고 그 구멍 뚫린 데만 딱 고구마 순을 심고 고추 순을 심고 딱 그 말하자면 그 깨 같은 거 딱 심고 그래가지고 그 구멍으로만 딱 올라와요, 곡식이. 그리고 잡초는 그 검은 비닐 속에 질식해갖고 다 죽어버려요. 아따. 교회도 좀 그랬으면 좋겠는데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만 교회 안에 딱 있으면 얼마나 교회가 은혜스럽겠어요. 하나님이 무슨 검은 비닐봉자리 같은 것을 교회에 딱 각 씌워갖고 진짜 거듭난 진짜 예수의 사람들만 딱 고리 그냥 고개를 내밀고 딱 예수 믿고 교회 다니면 교회가 너무 은혜스럽고 성령 충만하고 그럴 것 같은데 예수님이 교회는 그렇게 안 해요. 심판날까지 가만히 보류하고 있는 거예요. 왜냐하면 그 잡초 뽑다가 예수 믿는 사람들 상처받잖아요. 참된 하나님의 백성들이 고통을 당하잖아요. 교회에 다툼이 일어나고 싸움이 일어나면 진짜 주님 사랑하는 자들이 제일 고통을 받잖아요. 예. 아따, 그냥 비가 사정없이 그냥 쏟아지네요. 원래 이 블롬폰테인 이 도시가요, 블롬이란 것은 한국말로 꽃이 피다 그런 말이에요. 영어로 블룸, 꽃 피다. Fontein은 이게 샘이란 뜻이죠. 샘. 그래서 꽃 피는 샘이란 도시예요. 이 도시가 얼마나 이름이 멋져요. 꽃 피는 샘. 근데 여기가 원래 강우량이 적어요. 강수량이. 비가 잘 안 와요. 아, 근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농부들이 다 지금 씨를 뿌려놓고 여기는 초여름이기 때문에 지금 비가 필요하거든요. 근데 하나님이 그 물을 갖다가 사서 우리가 그 넓은 대지에 다 물을 뿌리려면 돈이 얼마나 많이 들겠어요. 근데 하나님이 하늘에서 공짜로 그냥 확 이렇게 물을 그냥 농부들이 씨를 뿌려놓은 그 대지 위에 물을 사정없이 그냥 줘보내 시방. 얼마나 이게 우리 인간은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살 수밖에 없잖아요. 하나님이 비를 안 주시면 가뭄이 그냥 이래갖고 땅이 쩍쩍 갈라져 보면요, 농사를 못 져가지고 물가가 그냥 상승하고 사람들이 힘들잖아요. 하나님이 이렇게 비를 주셔서 참 곡식이 자라게 하시고 농부들이 얼마나 이 빗소리에 하나님께 감사할까요?
어쨌든 이 유다서를 보니까 초대교회에 가만히 몰래 교회로 파고드는, 꼭 한국으로 말하면 간척 같은 사람들, 예. 참 신자가 아니에요. 거짓된 쭉정이들이 알고 긴 교인들과 같이 섞여 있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이 경건한 이 은혜 생활을 아주 그냥 조롱거리로 세격거리로 삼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부인하는 자들이 교회에 섞여 있었다 이 말이죠. 그러면 이 유다서에서 말하는 일반으로 얻은 구원이라는 말은 무슨 뜻이냐면 모든 사람이 받을 만한 구원이라는 뜻이에요. 이게 디모데전서 1장에도 나오잖아요. 하나님은 모든 사람이 구원을 얻기를 원하십니다. 그러니까 저 같은 이런 전라도 시골 깽깽이 이런 사람을 예수를 알게 하나님이 나 같은 사람에게도 이 복음의 축복을 기회를 주신 거예요. 이게 얼마나 얼마나 감사한지 모르겠어요. 하나님이 지역 차별을 합니까? 하나님이 사람 차별을 합니까? 차별하는 건 인간들이나 차별하지 하나님은요 차별이 없어요. 모든 사람에게 이 구원의 축복을 부요하게 베푸셔서 아프리카의 피부가 검은 이 흑인들에게도 복음이 전파되고 못난 사람, 잘난 사람, 가난한 사람, 부유한 사람 상관없이 다 예수 믿을 이런 축복의 기회를 주셨다. 이런 의미에서 우리가 일반으로 얻은 구원이다 그 말이에요. 그 다음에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는 무슨 뜻이냐? 이것 우리가 확실히 깨달아야 되는데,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란 말은 예수님이 우리에게 구원 사역을 이루신 것의 단회성을 말하는 거예요. 단회성. 단 한 번의 십자가의 죽으심으로 우리의 구원을 다 이루신 거예요. 다 이루신. 주님이 마지막 숨 넘어가시기 전에 다 이루셨다 그랬잖아요. 다 이루신 거예요. 더 이상 주님이 우리의 구원을 위해서 또 하실 일이 없을 정도로 모든 일을 다 구원의 길을 다 이루어 놓으신 거예요. 단번에 주신 믿음의 도. 그래서 예수를 믿으면 그 구원이 우리에게 단번에 이루어진 거예요. 할렐루야. 네. 그래서 이 예수 구원 사역의 단회성. 구약에는 죄를 지을 때마다 다시 제물을 가지고 가서 그 제물을 죽이고 피 흘려야 그 사람의 죄가 사해됐는데, 신약에 우리의 속죄 제물이 되신 예수님의 피는 영원히 우리의 죄를 사하는 그 놀라운 능력의 피란 말이에요. 구약의 짐승의 피하고 비교가 안 되는 피. 그래서 우리의 구원을 단번에 이루셨다 하는 뜻입니다.
유다가 이 두 가지 진리, 곧 구원사역의 단회성 그리고 구원의 보편성, 모든 사람이 구원받는 기회가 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으면. 예. 이런 기록을, 편지를 보낼 이유가 뭐였냐면 그 당시에 교회에 가만히 들어온 사람 몇이 있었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 그들은 우리는 이미 구원받았다라고 말하면서 구원의 단회성이죠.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죄악된 행동을 서슴지 않는가 하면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을 부인하며 불경건한 행동을 일삼았습니다. 한국에도 가끔 그 이상한 교회 무슨 목사가 교인들을 뭐 어떻게 죄를 지어가지고 그랬다. 그게 막 PD 수첩에도 나오고 그러잖아요. 그 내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살지 않고 막 죄를 먹고 마시고 살면 그게 어떻게 구원받은 사람의 모습이냐 이 말이죠. 그걸 조심하라고 유다서에 유다가 이 편지를 쓴 거예요. 무법주의를 신봉하는 사람들이 그 당시에 섞여 있었다는 거죠. 성도가 구원을 얻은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단회적인 십자가 보혈의 능력으로 된 것이지만, 그렇다고 우리가 구원받았다고 해서 모든 죄가 이제 다 용서받았으니 이제 마음대로 살자는 식으로 절대로 그렇게 생각해서는 구원받은 사람은 안 된다는 것입니다. 이게 사도 바울이 항상 강조하는 거죠. 사람들이 그런 오해를 하는데 사도 바울의 복음을 듣고 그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성경 구절에는 우리가 오히려 날마다 우리의 구원을 두렵고 떨림으로 이루어 가야 된다 그랬어요. 이 말이 상당히 참 애매하죠. 아니, 구원을 이미 주셨다는데 왜 또 이루어 가야 됩니까, 목사님? 그 이루어 간다는 게 그 말이 됩니까? 그럼 우리의 행위에 따라서 구원이 달려 있다는 겁니까? 라고 물어볼 수 있지만, 여기서 구원을 이루어 간다는 말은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하나님 앞에 구원받은 자의 열매를 맺어가야 된다 하는 그런 뜻으로 받아들이고 해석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한국말에도 어 하고 말하면 아 하고 좀 알아들으라 그런 말 하잖아요. 찰떡같이 말하면 콩떡같이 좀 알아들으라 그러잖아요. 이미 구원의 단회성을 말하고 예수의 십자가 보혈로 구원받은 것을 말한 사도 바울이 두렵고 떨림으로 구원을 이루어가라고 말을 한다면 그것은 구원의 열매를 잘 맺혀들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라는 거죠. 우리가 그 열매를 보고 나무를 알잖아요.
매일매일 우리의 삶 속에서 구원받은 자의 향기, 구원받은 자의 열매, 구원받은 자의 모습이 나타나야 된다는 것입니다. 아따, 밖에 비가 그냥 억수같이 쏟아진 게 제가 그냥 목소리를 높일 수밖에 없어갖고 아주 그냥 목이 그냥 아주 갈갈하네, 갈갈해. 오늘날 한국에 이런 유다서에 나오는 이단 같은 이단이 뭐냐면 구원파예요. 구원파 이단, 구원파. 구원파 박옥수 목사가 이끄는 구원파가 있어요. 여러분, 노록수하고 박옥수를 혼동하면 안 돼요. 노록수는 나고 박옥수라는 이 이단의 괴수는 구원파를 이끌고 있는데, 한국의 큰 도시마다 예배당 잘 지어놓고 기쁜 소식 선교회 구원파 교회가 도시마다 다 있어요. 이걸 일반 교회라고 생각하면 큰일 나요. 비슷합니다. 이단은 얼른 잘 구별을 못해요. 우리 같은 이제 주의 종들은 성경을 잘 알고 영적으로 예민하니까 한 번만 딱 가서 그 목사님 설교를 들어보면 벌써 딱 느낌이 뭐 이상한 소리 하고 있네 하고 바로 판단이 되지만, 성경을 잘 모르고 영적인 분별력이 없는 보통 교인이 듣기에는 기쁜 소식 선교회 박옥수 목사가 무슨 막 도시 전체 막 체육관 같은 거 빌려가지고 뭐 죄사함과 거듭남의 비밀 막 하면서 막 그렇게 성경을 가지고 계속 성경 구절을 가지고 설교를 하니까 사람들은 그게 진짜 교회하고 똑같은 줄 알고 그런 구원파 이단에 많이 빠져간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런 이단에 빠지면요, 좀처럼 거기서 벗어나지를 못합니다. 왜냐하면 그런 이단 교회만 찾아서 다니거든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에게 늘 권하는 게 처음부터 이단에 안 빠지는 게 제일 잘하는 거예요. 빠져갖고 나오기는 진짜 힘들다. 예. 그 구원파 이단들이 우리는 예수님의 십자가 보혈로 다 우리 죄가 사함받았다는 거예요. 그게 얼마나 은혜스러운 복음입니까? 그래서 저들이 이름을 기쁜 소식 선교회다 그런다니까요. 근데 이 기성교인들을 이제 비판하기 시작하는데, 이 기성교인들은 그 복음의 말씀을 몰라가지고 무식해가지고 성경을 몰라가지고 맨날 주일마다 회개한다는 거예요. 다 예수님이 용서했는데 뭐 되려고 그걸 회개하냐 이 말이요. 예? 그러니까 그 죄사함 받은 확신이 없기 때문에 그런다는 거예요. 근데 그게 아닌데 이 사람들이 기성교회에 우리가 믿는 이 도리를 잘 몰라서 저들이 엉뚱한 교리를 만든 거예요.
구약에도 물두멍이란 게 있잖아요. 주님이 그 짐승의 그 피 흘리는 놋 제단이 있는 반면에 제사장이 날마다 자기 그 피 묻은 손을 씻는 물두멍이 있잖아요. 예수님이 베드로에게 하신 말씀이 나를 믿는 자는 이미 너는 온 몸이 깨끗했다. 발을 씻어야 된다. 발밖에 씻을 필요가 없다 그랬죠. 그게 뭐예요? 이미 우리가 예수님의 보혈로 다 용서받고 하나님 백성되고, 예? 죄사함 받고 의롭게 됐지만 그 후에도 만약에 내가 죄를 지었다면 그건 당연히 회개해야 내 영혼을 깨끗하게 씻어야 하나님과의 관계, 아버지와의 관계가 회복되고 아버지와의 기도가 응답되고 아버지의 성령께서 기뻐하시면서 나와 함께 하시지, 죄가 함께하고 있는데 어떻게 성령께서 저와 동행할 수 있냐 이 말이죠. 그러니까 죄사함 받은 확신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라 아버지와의 관계를 우리가 목욕을 한번 하면 깨끗하지만 그 후에도 더러워질 수 있잖아요. 자주 목욕하는 게 더 좋잖아요. 예. 근데 이 구원파에 빠져버리면 우리가 그런 구원의 확신이나 죄사함을 몰라서 계속 회개하는 것처럼 그렇게 자기들이 오해를 해가지고 그런 이단을 만들어서 이단 교리를 설파한다는 거예요. 그 다음에 유다서에 나오는 에녹의 예언은 구약 성경 어디에 기록되어 있는가? 예, 유다서 1장 14절에 아담의 7세 손 에녹이 사람들에게 대하여 예언하여 이르되 이러면서 마지막 심판의 날 우리 하나님께서 심판주 대신 예수님을 보내셔서 그 경건치 않은 자들을 심판하실 것이다. 이걸 아담의 7세손 에녹이 예언했다라고 유다서에 나와 있어요. 근데 우리가 창세기를 아무리 읽어봐도 그런 구절이 없어요. 창세기. 이 말은 외경이라고 하는 성경이 있어요. 외경. 천주교에서는 외경도 자기들이 정경으로 받아서 외경도 가지고 있다 그래요. 저는 천주교를 안 다녀봐서 모르겠습니다만 외경에 에녹서 1장 8절에 나오는 내용과 비슷합니다. 외경에 나오는 말이에요. 에녹이 그런 예언을 했다 이거죠. 그러면 이 정경하고 외경하고요, 많은 외경들이 있어요. 그래서 사람들이 우리는 성경으로 하나님의 온전한 말씀으로 받아들인 성경은 66권밖에 없잖아요. 구약 39권, 신약 27권. 이거는 이제 교회 지도자들이 다 모여가지고 하나님 앞에 금식하고 기도하고 회의하고 토론하면서 성경을 면밀히 검토해서 이게 정말 하나님의 성령의 감동이 하나님의 참된 말씀인지 아닌지 인간들의 무슨 작품인지 이렇게 구별해서 성령의 도우심을 받고 우리가 지금 갖고 있는 성경 66권을 정경으로 채택했단 말이에요, 교회가. 근데 거기에서 제외된 성경이 외경이에요. 그 외경에는 여러 가지 성경들이 있는데 거기에는 조금 참된 하나님의 말씀이 아니다 하는 것이 섞여 있기 때문에 우리가 정경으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죠. 그러면 이 유다서는 우리 정경인데 왜 유다서의 그 외경에 나와 있는 듯한 에녹서에 있는 말씀을 인용을 하느냐? 이것에 대해서 칼빈이라고 하는 기독교의 위대한 선생님은 유대인들 사이에 구전으로 입으로 말이죠, oral tradition으로 전해지던 에녹의 예언이 있었다는 거죠. 유대인들은 그것을 다 알고 있다는 거예요. 그것을 기록자인 유다가 받아들여서 성령의 감동으로 기록한 것이다 라고 설명했어요. 가만히 그 내용을 읽어보면 죄악된 자, 불경건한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날 심판하신다는 것은 다른 모든 다른 성경하고 일치되는 말씀이기 때문에 우리가 칼빈 선생님이 해석해 주는 대로 우리는 받아들이는 거죠. 그 다음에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툰 사건이 이게 무슨 사건이냐? 유다서 1장 9절에 천사장 미가엘이 모세의 시체에 대하여 마귀와 다투어 변론할 때에 감히 해방하는 판결을 쓰지 못하고 다만 말하되 주께서 너를 꾸짖으시길 원하노라 하였거늘. 이게 무슨 말이냐 말이죠. 천사장 미가엘은 하나님의 으뜸 천사예요. 특별히 이스라엘을 살피며 거룩한 천사들을 이끄는 으뜸 천사입니다. 천사장이죠. 미가엘 천사. 성경의 다른 곳에서 모세의 시체를 놓고 벌어진 이 힘겨루기의 기록을 우리는 찾지 못합니다. 모세는 그러니까 성경의 모든 것이 다 기록해 놓지는 않았어요. 그걸 다 기록하려면 이 세상의 책들이 다 있어도 모자랄 판이죠.
모세는 약속의 땅에 들어가지 못하고 모압에 있는 느보산에서 죽었잖아요. 사람들이 어디에 묻혀 있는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 시체를 찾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사탄이 모세 시체를 이스라엘이 하나의 우상으로 경배의 상징으로 이용하려고 시도했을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그때 하나님이 미가엘을 천사장을 보내가지고 파견해서 모세의 시체가 확실하게 은밀히 처리되도록 매장되도록 천사장을 보낸 거예요. 이때 마귀와의 싸움이 벌어졌겠죠. 그때 미가엘은 직접 마귀를 비방하는 대신 스가랴 3장 2절에 나오는 천사의 모범을 따라서 하나님의 주권에 사탄의 역할을 맡겼다는 악함을 주께서 너를 꾸짖고 주께서 너를 심판하시기를 원하노라. 천사장인 자기가 직접 마귀를 그냥 때려 부셔볼 수도 있는데 미가엘은 그렇게 하지 않았다. 그만큼 겸손한 거예요. 하나님께서 너를 판결하기를 원하노라 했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이 유다가 말하고 있는 핵심 내용은 뭐냐면 천사장 같은 그런 대단한 천사의 최고 우두머리도 마귀하고 다툴 때에 함부로 자기 힘을 사용해서 마귀를 자기가 심판하지 않고 심판하실 하나님께 맡겼는데, 근데 너희 교회 지금 그 이상한 배교자들은 얼마나 겁없이 함부로 말을 하고 하나님을 비방하고 짐승처럼 이성 없는 짐승처럼 행동하는 너희 교회에 그런 악한 이단들이 있냐 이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이단에 빠진 사람들 봐봐요. 여호와의 증인 한번 봐봐요. 그들이 하는 말을 들어보면요, 성경에 완전 성령님을 무시해버리고요, 지옥도 완전히 없다고 말해버리고, 그렇게 무서운 말을 막 함부로 하는 것은 그들이 사탄의 영에 사로잡혀 있기 때문에 그래요. 겸손함이 없어요. 이단에 빠져버리면 영적으로 교만하게 되는 거죠. 예. 우리는 영적인 교만을 조심해요. 천사들은 천사장이라도 그렇게 겸손한 거예요. 자기가 힘이 있고 자기가 능력이 있어도요, 다 하나님의 주권에 맡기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 또 요한 2서 3서 유다서의 말씀을 우리가 읽습니다. 공부합니다. 하나님 참 어려운 말씀도 많지만은 이렇게 함께 공부하면서 이 말씀이 무슨 뜻인가 베레아 사람들처럼 아버지 말씀을 상고하고 생각합니다. 우리가 유다 선생님이 우리에게 경고하는 것처럼 사탄의 교만에 빠지지 않게 하여 주십시오.
이단에 빠져버리면 전혀 바른 진리를 들으려고 하지도 않고 자기들의 교리, 그 사탄이 만들어 놓은 교리에 빠져가지고 얼마나 교만하고 영적으로 무서운지 모릅니다. 하나님, 천사장 미가엘이라 할지라도 감히 아버지 모세의 시체를 가지고 마귀와 다툴 때에 자기 힘으로 마귀를 제압하지 않고 하나님께서 너를 판결하시고 심판하시리라고 하나님의 주권에 맡긴 것처럼 우리도 천사들을 본받아서 항상 겸손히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고 하나님을 바라보고 영적으로 겸손할 수 있도록 우리를 이끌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약한 자 힘주시고 강한 자 바르게 추한 자 정케 함이 주님의 뜻이라. 해 아래 압박 있는 곳 주 거기 계셔서 그 팔로 막아 주시어 정의가 선하니.